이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문의를 많이 받거든요. 21V와 42V의 차이점이 뭐냐, 그 정도로 크게 차이 나냐라고 하는데, 핸드 엔진용 송풍기 중에 핸드 타입 있죠. 그거랑 제가 봤을 때는 견주어 볼 만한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농기계티비 프로입니다. 나리온 42V짜리 송풍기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네, 가장 많이 쓰고 있는 21V 송풍기랑 비교를 해 가지고 21V보다 어느 정도 더 센지 42V가 그걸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비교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을 보시면은 요렇게 본체, 배터리, 충전기, 그 다음에 여기 파이프가 이렇게 길게 나온 파이프가 있고 이렇게 짧은 파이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도 가방을 줍니다. 브로아에 가방 넣어주는 거는 제가 처음 보는데 이렇게 가방을 주고 이렇게 나리온 기프트 박스, 여기에는 끈하고 안경, 장갑, 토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좋고, 그 다음에 품질 보증서까지 돼 있기 때문에 1년간 무상 AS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게 가장 최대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배터리는 42V 4A 나리온 배터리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장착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충전기는 자, 보시면은 40V 2A 충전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4A 충전을 하려면 1시간에 2A씩 충전되다 보니까 2시간 걸립니다. 참고하시고요. 파이프는 이렇게 대포 노즐과 플랫 노즐이 있습니다. 대포 노즐의 장점은 여기 보시면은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과 비교했을 때, 자, 보이십니까? 길이가 대략적으로 한 20cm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땅에 가까이 밀착해서 불다 보니까 더 깨끗하게 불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한번 사용을 해 볼게요. 안에 박힌 돌도 이렇게 날아갑니다. 비가 방금 막 그쳐 가지고 이러는데 땅이 축축한데도 이렇게 잘 돼요. 이번에는 플랫 노즐로 한번 꽂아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꽂고 살짝 돌리면 됩니다.
이런 거는 이제 뭐 차량 청소라든지 이렇게 납작하게 모여 있다 보니까 깨끗하게 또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전에 대포 노즐과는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조금 수그려서 해야 됩니다. 뭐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괜찮으시겠지만 이렇게 저는 이렇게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납작해지다 보니까 바람이 좀 더 세게 모아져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무게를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제가 저울에 재봤는데 약 3.5kg 정도가 나옵니다. 배터리 장착했을 때 3.5kg 정도 나오고, 시중에 나오는 21V용 대포 송풍기를 비교했을 때는 3kg 정도가 대략 나와요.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500g 정도의 차이가 있다. 42V는 500g 정도 무겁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거하고 두 가지를 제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파워를. 자, 간단하게, 자, 박스가 있습니다. 박스에 제가 물건을 좀 채워놨는데 대략적으로 보자 한 6.5kg 정도 나옵니다. 이걸 한번 바로 밀어 볼게요. 뭐 조작하면 안 되니까 그대로 딱 박스를 놓고 제가 한번 불어 보겠습니다. 먼저 대포 송풍기로 해보겠습니다. 꼼짝도 안 하죠. 가까이, 완전 가까이 돼도 꼼짝을 안 합니다. 이번에는 플랫 노즐을 끼워서 1, 2, 보이십니까? 자, 6.5kg 짜리 박스가 물론 지금 바닥이 미끌미끌해서 했지만 21V로는 못 밀었는데 한 번 더 해볼게요. 1단, 이게 한 21V 되는 것 같아요. 2단, 2단도 안 밀리죠. 3단, 3단으로 하니까 바로 밀려버리죠. 제가 이런 문의를 많이 받거든요. 21V와 42V의 차이점이 뭐냐, 그 정도로 크게 차이 나냐라고 하는데, 꿈쩍도 안 하고 얘는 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엔진용 송풍기 중에 핸드 타입 있죠. 그거랑 제가 봤을 때는 견주어 볼 만한 것 같아요. 눈이 오는 날에 제설 작업까지도 가능한 그런 송풍기가 되겠습니다. 충전으로 눈을 밀 수 있냐, 눈을 치울 수 있냐, 이런 거 문의가 많으시거든요. 근데 엔진 등에 메고 무거운 거 하는 거 힘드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한 42V 나리온 충전 송풍기로도 가능하다는 거. 사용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은 스타트를 눌리면 됩니다. 깜빡깜빡거리죠. 자, 한 번 눌리면 1단, 2단, 3단. 줄이고 싶으면 이렇게 줄이면 되고요. 당연히 제일 세게 하면은 사용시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자, 보통 터보로 많이 쓰세요. 끄고 싶으면 스톱 눌리면 꺼지고요. 그리고 여기를 막아버리면 바람이 안 들어가니까 약해집니다. 참고하시고 이렇게 떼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한번 불어볼게요. 지금 오늘 오전까지 비가 왔었어요. 그래서 자, 보이십니까? 지금 젖은 나무가지랑 낙엽들이 이렇게 다 날아갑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포 송풍기 21V짜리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42V로 했을 때 현장입니다. 자, 너무 차이 나는데 이거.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밑에 요 마사가 있는데 요 마사들은 안 날아가요. 잔돌들 안 날아갑니다. 보이십니까? 배터리를 삼성 배터리, 국산 삼성 배터리를 꽂았는데도 배터리의 힘은 충분한데도 안 날아가요. 21V로는. 그래서 이런 거는 실내나 자동차 청소, 실내 사무실 청소하기엔 괜찮은데 낙엽 청소하기에는 조금 적합하진 않습니다. 집 앞마당 뭐 낙엽 조금 부는 거 이럴 때는 쓰지만 이렇게 뭐 눈을 치운다든가 이런 거는 21V로는 아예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자, 이번에는 다시 안 부러졌던 요 마사토까지 한번 날려 보겠습니다. 충분히 될 것 같은데 1단, 2단, 3단 깨끗해지죠?
흙이 파이고 마사가 다 날아가 버려요. 이번에는 동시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땅을 팔 정도가 되고 얘는 낙엽을 날리는 정도밖에 안 돼요. 이번 시간에는 나리온에서 나오는 E435C 42V 충전 송풍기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제가 충전 송풍기에 대해서 저 또한 크게 파워가 세다라고 생각을 안 해봤었는데 확실히 21V보다 세다는 걸 확실히 느꼈고요. 이걸로도 웬만한 작업이 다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생각 이상으로 파워가 세다는 걸 오늘 제가 보여드렸고요. 충전 송풍기에 좀 망설이고 계시던 분들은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상으로 농기계티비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